네, 이번에는 사역동사 이해. 자, 사역동사. 우리가 영어에서 많이 쓰이는 동사죠. 사역동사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사역. 이 한자죠, 역시. 다 영어에는, 영문법엔 한자가 많아서 이 한자의 개념을 이해하시면 또 어, 이해가 더 쉽게 될 수 있습니다. Causative verb라고 하는데, 시키는 의미죠. 사역. 뭔가 사, 일을 사역하다, 어, 부리다 이런 의미인데 보세요. 사역동사. 의미가 두 가지입니다. 보시면 He had me help her work. 그가 시켰어요. 내가 돕도록. 그래서 지금 사역동사가 오고 목적어 오고 보어를 원형부정사 썼습니다. 목적어와 보어의 관계가 능동이죠. 그는 시켰습니다. 내가 돕도록 그녀의 일을 시키답니다. 여기서 had입니다. He had his car washed. 아, 이번엔 과거분사를 썼네요. 왜냐하면 차는 지가 씻는 게 아니라 차는 씻겨지는 거니까, 세차되는 거니까, 즉 수동이죠. 그래서 음, 얘는 능동의 관계고, 능동의 관계라서 원형 부정사 help를 썼고, 얘는 수동이라서 과거분사 washed를 쓴 거죠. 뜻은 전부 다 시키, 어, 시키다입니다. 자, 시키다 할 때는 주어가 원하는 동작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밑에 보시면 he had his wallet stolen. 보시면 지갑이 훔쳐진 거죠. 도둑 맞았습니다. 그럼 얘를 시키다로 하냐? 이상하죠. 그는 지갑을 도둑 맞게 시켰다? 어, 뒷주머니 여기 있어. 이런 거 아니죠. 음, 그게 아니라 당하다죠. 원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주어가 원하지 않은 동작이나 상황일 때는 우리말로 뭐라고 해석하냐면 어, 당하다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여기서는 그가 차를 세차시킨 거는 본인이 원한 거예요. he가, 주어가 원한 거겠죠, 당연히. 어, 그러니까 어, 뭐 이게 어, 수동이라도 시키다라고 해석하고, 여기서는 그가 원한 게 아닐 거예요. 그래서 당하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자, 두 가지 의미 기억해 주시고요. 다음 사역적 동사는 세 가지입니다. 옛날에 bid라는 동사도 있었는데 뭐 지금 죽었고요. 자, have, make, let 이렇게 세 개가 되고, 사실은 제일 강한 게 make입니다. 강요. 그래서 수동태가 되면 be made to를 쓰죠. 얘는 다른 건 be allowed to를 씁니다. be allowed to 알아두시고, have는 요청, make는 강요, let은 허락, 뭐뭐하게 해주다 이런 의미죠. 우리 참고로 준사역동사라는 거 배웠을 거예요. 그래서 어, 사실은 사역동사랑 사실 상관이 없는데 왜 준사역동사란 말을 붙였냐면 get은 오형식에서 사역동사처럼 뭐뭐하게 하다, 시키다 어, 이런 뜻이 그래서 그런 거고, help란 동사는 또 오형식에서 원형 부정사를 사용 가능, 사용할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get은 오형식이에요, 둘 다. 당연히 사역동사는 오형식일 때입니다. 그래서 get은 의미가 하게 하다, 시키다, 사역동사 같은 그런 의미라서 준사역동사라고 하고, help는 오형식에서 목적격 보어에 사역동사처럼 to부정사 대신 원형부정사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준사역동사라고 부른다. 음, 이건 다 따로 오분구를 제가 정리해놨습니다.
사역동사 쭉 보실까요? 일단 사역동사는 오형식일 때입니다. 그래서 동사들이 이 동사들 보시면 이렇게 삼형식 어, 또 이형식으로 쓰일 수 있죠. 그래서 have 동사는 일반적으로 뭐 이 삼형식일 때 무엇을 가지다, 먹다 이런 의미로 쓰이죠. 그래서 we have a new car and a boat. 우리는 가지고 있죠. 음, 새로운 차와 보트를 가지고 있대요. 오이, 오형식 시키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 가지 뜻. 시키다와 당하다. 주어가 원한 거면 시키다, 원하지 않은 거면 당하다. We had our car repaired. 우리 차가 수리되게 얘는 뭐냐? 시킨 거겠죠. 당한 게 아니라 어, 야, 내가 누가 우리 차를 수리했어. 난 수리한 게 싫은데 하면 당하다라 하면 돼요. 음, 그러면 그건 말이 안 되고. 그래서 우리 차가 수리되도록 시켰다. 자, make가 이형식일 때 become이라는 뜻도 알아두십니다. She'll make a good wife. 그녀는 좋은 아내를 만들 것이다가 아니라, 자, 영어에선 사람이 사람 만들 수 없습니다. 음. 우리말은 되죠. 아, 나 쟤, 내가 사람 만들었는데 이런 말 하죠. 어, 하지만 영어에선 안 된다. 그녀가 좋은 아내가 될 것이다. 삼형식, 뭐 만들다입니다. She made coffee for us all. 우리 모두를 위하여 그녀가 커피를 만들었습니다. 오형식, 뭐뭐 하게 하되 시키다. 음, 하게 되 시키다. 그래서 I can make you understand. 내가 네가 이해하게 시킬 수 있어. 만들 수 있어. 그 이론을 이렇게 되죠. 음. 자, make a let은 당하다는 뜻이 없습니다. 음, 시키다입니다. 항상. 자, let 사역동사, 삼형식은 오형식, 사역동사건 항상 허락, 허약, 허용하다라는 뜻이. He let them into the house. 자, 허락해 준 거죠. 들어오게 집 안으로. 음, 됐습니다. Please let me pass. 자, 목적어 내가 지나가게 해줘. 지나가게 허락해줘. 그래서 어, 이때는 어, 사역동사로 쓰인 let이다. 그래서 사역동사 세 가지 기억합니다. 영어 have, make, let, 해메리, 해메리. 그죠? 영어의 사역동사를 모르면 해메리, 해메리. 네, 이렇게 라도 꼭 사역동사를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